인간의 행동의 탐구와 교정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진행은 유순근 교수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기만의 발각 공포, 기만의 발각 공포가 되겠습니다. 고대 로마의 역사가인 타키투스는 공포는 진실과 어울리지 않는다고 합니다. 사람들이 정말로 진실하다면 공포를 느낄 하등의 이유가 없게 되죠. 거짓말하는 자는 진실하지 않기 때문에 발각공포, 불신공포와 체면 손상 공포 등을 느끼게 됩니다. 거짓말할 때 느끼는 공포는 거짓말이 발각되지 않을까 하는 발각공포, 상대방이 신뢰하지 않을까 하는 불신공포와 발각으로 인한 체면 손상 공포가 있습니다. 이러한 공포는 행동 단서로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발각공포. 발각공포는 속는 자의 탐지 능력에 대한 공포로 거짓말을 하는 자의 가장 큰 공포가 되죠. 발각공포의 요소는 상대방의 평판이나 특성, 거짓말하는 자의 사전 연습, 자신감, 경험, 인성과 이해관계와 처벌의 정도 등이 있습니다. 공포의 정도가 심할수록 행동에 반영되기 때문에 오히려 거짓말이 발각되기가 더욱 쉽게 됩니다. 발각에 대한 공포는 상대방의 거짓말 탐지 기술이 가장 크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상대방이 노련하고 쉽게 속아 넘어가지 않는 사람일수록 발각에 대한 공포는 증가하기 마련이죠. 상대방이 잘 속는 자나 호인으로 알려져 있다면 발각 우려는 적을 것이며, 거짓말을 탐지한 경험과 지식이 많다고 느낀다면 거짓말하기가 어려워질 것입니다. 불신공포. 거짓말은 상대방을 속이는 행위로 속는 사람이 거짓말하는 사람을 신뢰하지 않는다면 성공하기가 어렵죠. 속는 사람이 거짓말을 하는 사람을 불신하지 않을까 하는 공포가 거짓말하는 사람에게는 크게 마련입니다. 따라서 상대방에 대한 신뢰를 확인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이는 것 자체가 고도의 인지적인 행위가 됩니다. 따라서 속는 사람이 거짓말하는 사람에 대한 불신 공포를 제거하기 위한 많은 노력이 필요합니다.
체면 손상 공포. 거짓말로 인한 처벌과 명예훼손의 강도가 강할수록 발각에 대한 두려움이 커집니다. 또한 거짓말하는 자의 성격 요인도 작용하죠. 어릴 때부터 쉽게 성공적인 거짓말을 해온 사람은 타고난 거짓말을 하는 자로, 이들은 거짓말을 성공해본 경험이 많기 때문에 거짓말을 할 때 두려움을 별로 느끼지가 않습니다. 발각 공포를 느낄 때는 육체적으로 긴장하고 각성되어 자율신경계의 변화가 나타납니다. 즉 동공확장, 눈 깜빡거림의 증가, 더 많은 빈도의 언어 실수와 높은 음의 증가가 나타나는데, 이런 것들이 바로 행동 단서가 됩니다. 오늘은 발각 공포에 관해서 방송을 진행했습니다. 다음 방송은 기만의 죄책감에 대해서 진행할 예정입니다. 많은 기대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본 방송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구독자가 아니라면 구독을 신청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그동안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겠습니다.